안녕하십니까. 오산전시장의 임부장입니다. 아, 이번 영상에서는 어, 지금 즉시 출고 가능한 이 아르메스 어, 보조 시스템이죠. 보조 모니터를 설명드릴 건데요. 어, 보시는 것처럼 어, 조수석에서 보조 모니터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인터페이스 통해서 음, 기본적으로 이 열 이십구 인치 모니터를 어, 컨트롤 할 수 있는, 그러니까 사실은 뒷좌석에서 아이가 뭐 틀어달라고 할 때 리모컨을 조작하기가 어려워요. 그래서 앞자리에서 이렇게 보조 모니터 통해서, 어, 이렇게 다 select 가능하시니까 편하게 이 열과 어, 조수석 모니터 통해 가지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이런 부분들이 사실, 음, 별거 아닌 건 아니고요. 실질적으로 고객님들이 아마, 어, 체감해 보시면, 어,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. 어, 뭐, 어, 조수석에서도 뭐 모니터를 다 보시고 여행할 수도 있고, 같은 영상을 이 열 이십구 인치에서도 보실 수 있으시니까 이런 부분은 큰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. 아, 기본 지금 즉시 출고 차량에는, 어, 이 인터페이스, 음, 이 보조 모니터까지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 참고 영상, 어, 확인 바라겠습니다. 아르메스 기본적으로 예, 도어 이렇게 커스텀된 모습 보이실 겁니다. 크래쉬 사운드 기본 선택이 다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런 마감 부분들이 상당히 디테일합니다. 이거는, 어, 영상에서도 보시는 것처럼, 음, 직접 오셔서 보시는 게 가장, 아, 좋은 부분이긴 한데, 제가 영상에 제 수 있는 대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마감 부분들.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아까, 어, 제가 보조 모니터 설명드린 부분이고요. 그리고 시트 어, 보시면은 이렇게 한 땀 한 땀 스티치로 마감 잘 되어 있죠. 어, 그리고 바닥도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음, 보시면은, 어, 이런 세세한 부분도 저희가, 어, 기본적으로 이렇게 다 커스텀을 해놨으니까 이런 부분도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기본적인 부분들이 통풍이라든지 뭐 등받이 조절, 앞뒤 조절, 이런 기본적인 것들이 다 작동을 합니다. 터치 패널로 어, 상당히 조절하시기가 편하시고요. 그리고 제가 제일 중요했던, 어, 기본적인 무중력 모드, 이 부분들 다 들어가 있죠. 어, 기본적인 이런 패널 통해 가지고도 간단하게 명령을 할 수가 있으니까 아트메스의 이 의전 시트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자, 아르메스는 기본적으로, 어, 이렇게 무선 충전도 되는, 어, 테이블이 기본적으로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어, 이제 보시는 것처럼 깔끔하죠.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제가 늘 강조하지만 십일자형 레일은 아무래도 이 열로 그러니까 붙이는 게 한계가 있습니다. 그건 뭐냐면 포지션 자체가 조금 애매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요거는 Y자 레일이기 때문에 아, 고객님이 이 열에, 어, 키 크신 분, 뭐 한 백구십 앉으셨다 해도 무릎 레그룸이 여유가 있습니다. 이런 부분들이 아르메스가 주는 큰 장점이 될 것 같고요. 어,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, 어, 어, 다음 영상에서 또, 어, 보여드리겠지만 이 Y자 레일이 작동 방식 원 버튼으로 해서 가능하다, 이런 부분들 잠시 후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저희가 이 포지션 자체가, 아, 보이시죠? 어, 요게 지금 Y자로 저 통로가 이제 개방되는, 어, 모습 보이십니다. 어, 들어가거나 할 때 기본적으로 이런 이제 Y자 레일의 장점을 통해 가지고 우리 고객님 타고 내려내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. 자, 다시 원 버튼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후면으로, 어, 들어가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자, 실내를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는데요. 이 마감 부분들 보십시오. 보통 이 특장하는 업체는 이 마감 자체가 조금 엉성한 데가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아트원은 보시는 것처럼 이런 마감 자체가 워낙에 디테일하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이 계속해서 좋아지, 좋아해 주시는 게 아닌가. 그리고 이 이십구 인치 안드로이드 기반으로 해서 어, 아까, 어, 보여드렸죠? 자, 조수석 저렇게 보조 모니터 통해 가지고 이렇게 연계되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. 그래서 원하는, 어, 영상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컨트롤이 다 되기 때문에 상당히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. 삼 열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sinking이 살아있는 채로 지금 의전이 되어 있기 때문에, 아, 구인승에 대해서 완벽하게, 어, 승인을 받아놓은 차량입니다. 그래서 뭐 일부 의전에서는 뭐 sinking도 없는 상태에서 뭐, 어, 칠 인승으로 이제 약간 편법이죠. 그렇게 개조하는 부분이 있긴 한데 지금 이 상품 자체는 구 인승으로, 어, 기본적으로, 어, 다 승인이 세팅됩니다. 그리고 물론 이제 이 뒤쪽에서 보시면 이렇게 기본적으로 포지션이 계속 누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삼 열에 사실 고객님들이 뭐 누워가지고 뭐 편하게 좀 갈 수 없냐라고 문의들 하시는데 이렇게 개별, 어, 시트로 얼마든지, 어, 조절할 수 있다. 이런 부분들 다 가능하십니다.
자, 기본적으로 외관은 body kit 다 되어 있는 상태고요. 어, 물론 이제 구버전과 신버전이란 개념이 좀 애매하긴 하지만 페리 버전 전인 후니까 이 사 세대에 대한 기본 틀은 기본 똑같습니다. 아, 보시는 것처럼 기본 썬팅까지 가장 상위 등급, 어, 솔라가드 노블레스 제품으로 어, 다 장착이 다 되어 있는 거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도 계속 영상에서 설명드리는, 어, 전반적인 이런 세팅들이 풀옵션이라는 거, 그리고, 어, 저희 그 이 열, 삼 열, 어, 울렁댈 수 있어, 있잖아요. 그 부분 때문에 서스까지 저희가 다 튜닝이 되어 있다라는 이런 장점들이 있어요. 그리고, 어, 화면에서 담을 수 없지만 저희가 기본 방진 방음까지, 어, 다 되어 있다라는 거, 이런 부분도 큰 장점이 될 것 같아요. 아르메스의 어, 기본적인 외관 스타일입니다. 아, 보시는 것처럼 십구 인치 기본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고정 사이드 스텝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어, 스타일이나 이런 부분들이, 어, 뭐, 어, 순정형에도 전혀 손색이 없기 때문에 아, 고객님들이 꾸준히, 어, 좋아하시는, 네, 디자인 되겠습니다. 루프 디자인 자체가.